최부건, 뒤쪽에는 육 번 이광민 선수와 그 뒤로 들어가는 칠 번의 주병환, 이어서 삼 번의 고재필과 사 번의 임요환 대열, 마지막에는 이 번의 김경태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자, 일 번의 최부건 선수가 일찌감치 선두로 나서고 있습니다. 일 번 최부건, 이어서 육 번의 이광민, 옆쪽에서 칠 번의 주병환, 뒤쪽에는 삼 번의 고재필과 사 번의 임요환 선수 사 코너 돌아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선행 스포트 칠 번의 주병환 선수입니다. 마카는 삼 번의 고재필과 안쪽에는 일 번의 최부건이 버티고 뒤쪽에서는 사 번의 임요환 선수 젖히기 들어갑니다. 안쪽 칠 번의 주병환, 바깥쪽 젖히기로 넘어가려는 사 번의 임요환과 뒤쪽에서는 이 번의 김경태가 따라 붙었습니다. 마지막 직선주로입니다. 사 번의 임요환 바깥쪽, 이 번의 김경태, 이 번, 사 번 뒤쪽 오 번과 칠 번. 젖히기 승부를 펼쳤던 사 번의 임요환 선수를 추입으로 넘어가는 이 번 김경태 선수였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선발급 결승 경주 함께 하셨습니다. 성원해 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. 사 번의 김비영 선수와 바깥쪽에서 앞쪽으로 이동하는 오 번의 이으뜸 선수와 육 번의 안재용 선수 이제 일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자, 칠 번, 오 번, 육 번 뒤쪽으로 이 번, 일 번, 사 번, 삼 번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자, 앞쪽으로 이동하는 육 번의 안재용과 마크는 일 번의 이태훈 선수입니다. 육 번과 일 번 안쪽에서 칠 번 뒤쪽 오 번과 이 번 선수 이제 사 코너 돌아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주도권 잡은 육 번의 안재용 선수입니다만 밀착 마크하고 있는 일 번의 이태훈과 삼 위권에 있는 오 번의 이으뜸, 뒤쪽에는 칠 번의 김영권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젖히기를 시도하는 일 번의 이태훈 선수입니다. 넘어가는 일 번의 이태훈과 따라붙는 오 번의 이으뜸과 칠 번의 김영권 선수 마지막 직선주로 일 번의 이태훈 바깥쪽 오 번의 이으뜸, 일 번, 오 번, 일 번과 오 번이 마지막까지 접전을 펼쳤습니다. 젖히기 승부를 펼쳤던 일 번 이태훈 선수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이상으로 우수급 결승 경주 함께 하셨습니다. 성원해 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.
승부에 강점 있는 선수인데요. 오늘도 지구력 있는 승부로 맞설 수 있을지.
선발급 결승 경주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사 번, 육 번, 칠 번, 일 번, 삼 번, 이 번, 오 번 선수의 한판 승부. 외선으로 빠르게 빠져나오는 칠 번 최근식. 칠 번 최근식 선수 뒤쪽으로 일 번 김영진 선수가 따라갑니다. 칠 번 최근식 선수가 사 코너를 지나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. 칠 번 최근식 뒤쪽으로 마크 일 번 김영진, 이어서 삼 번 정덕이, 삼 번 정덕이, 사 번 박종렬 선수의 접전 속에 사 번 박종렬 선수가 앞섰고 선두는 여전히 칠 번 최근식 선수입니다. 칠 번, 일 번 다시 한번 기회 노리는 삼 번 정덕이, 칠 번, 일 번, 삼 번, 사 번, 칠 번, 일 번, 칠 번, 일 번 결승선 향해 갑니다. 일 번 김영진, 일 번 김영진, 일 번, 사 번, 육 번. 일 번 김영진 선수가 집중력 있는 승부로 우승을 거머쥐었고 이, 삼 위권 접전으로 마무리가 된 선발 결승 제오 경주였습니다. 정확한 순위 확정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결국엔 선두유돈 퇴피 시점까지 대열 앞선 위치에 있습니다. 사 번 뒷자리엔 이 번 배수철 선수가 사 번을 단독 마크하고 있는 상황 속에 그대로 대열 유지되면서 이십팔 기 두 선수가 자력 승부포를 쏘아 올릴 가능성 또한 매우 높아 보이는 상황입니다. 그 뒷자리 다툼이 치열하게 전개될 텐데 이번에 배수철 선수가 이번에 배수철 선수가 먼저 공략에 들어갔습니다. 이번 배수철, 나홀로 전주팀의 이번에 배수철 선수가 먼저 공략에 들어갔습니다. 뒷자리에 사 번 김준철 선수가 단독 마크, 이 번 배수철 선행 스타트, 뒤쪽 사 번 이어서 오 번의 최정환 선수가 사 번 뒷자리 위치하면서 이십팔 기 두 선수가 이 번 뒷자리 위치, 사 번의 김준철 선수가 이 번을 단독 마크하고 있습니다. 오 번의 최정환 선수가 따라 붙었고 사 번의 김준철 선수가 이제 막판 추입을 준비하면서 바깥쪽 빠져나오기 시작. 바깥쪽 삼 번의 양희천 선수도 박차를 갑니다. 사 번의 김준철, 사 번, 삼 번 이어서 육 번. 마지막 순간 시속이 육십구 킬로미터, 거의 특성급에 가까운 시속입니다. 세레모니 펼치는 사 번의 김준철 선수가 결승 무대에서 우승을 가져갑니다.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선두유돈 트랙을 벗어났습니다. 오, 삼 번 선수들이 앞쪽에 있고요. 칠 번의 김용규 선수가 이제 빠져나왔습니다. 칠 번의 김용규, 칠 번의 김용규 선수, 그리고 사 번의 전원규 선수가 칠 번을 단독 마크하고요. 일 번의 김홍일 선수가 외선에서 속도를 더 올려갑니다. 공격적으로 일, 칠 번 선수들의 병주가 시작이 됐습니다. 일 번과 칠 번, 칠 번과 일 번의 선행 병주 속에 일 번의 김홍일 선수가 근소한 차이로 앞서간 듯 하고요. 칠 번의 김용규 선수가 뒷자리 자리 잡기가 여의치 않은 상황. 현재 일 번 뒷자리를 마크합니다. 사 번의 전원규 선수가 칠 번 뒷자리 위치에 있는데요. 현재 일 번의 김홍일, 뒤쪽 칠 번 김용규 이어서 사 번의 전원규 선수입니다. 오 번 이재림 선수가 사 번 뒷자리 마크, 사 번의 전원규 선수가 바깥쪽 빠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칠 번의 김용규 선수도 빠져나오고 있습니다. 사 번의 전원규, 그대로 쭉쭉 뻗어나간 사 번의 전원규, 사 번, 오 번 이어서 후속권 일, 삼 번, 삼, 일 번의 삼 위권 접전. 득점에서 앞서 있는 사 번의 전원규 선수의 승부수 연승 가져갑니다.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